예, 매주 화요일 조목조목 팩트를 따져보는 순서입니다. 김준일 뉴스톱 대표 오늘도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성소수자들의 축제, 이른바 퀴어 축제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지자체와 갈등 양상도 좀 있고 해서 예, 오늘 좀 이 얘기를 해보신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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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퀴어 축제의 뭐 기원 같은 거를 말씀드리면 서구에서는 1969년에 이제 스톤월 행진이란 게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성소수자들을 이제 그때도 드러내기가 어려우니까 좀 탄압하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우리를 당당하게 드러내겠다라고 하면서 거리 행진을 했던 게 이제 첫 시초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퀴어 문화 축제가 2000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네, 20년 넘었습니다.
20년이 넘었군요. 예.
그래서 꽤 오랫동안 이제 진행이 돼 왔는데 이게 이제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죠. 특히 이제 보수 개신교계 이쪽에서 많이 불편했는데 이게 조직적으로 조금 반대 운동처럼 시작된 거는 2014년을 기점으로 이제 이를테면은 집회 이제 퀴어 축제를 뭐 이를테면 허가를 이제 요청을 했는데 허가제는 아니니까 이제 했는데 그거를 반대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지자체로 지금 지속적으로 가면서 이게 이제 갈등 양상이 있었고 지금까지 총 14번 이 퀴어 축제가 이제 집회나 이 행사가 무산되거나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대부분은 반대 측에서 민원을 넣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안 되게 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었죠.
아, 예. 그 대구 얘기는 조금 이따가 얘기해보기로 하고 보도가 많이 됐으니까.
예.
이번 주말에 서울에서 열린다고요? 근데 장소가 뭐 변경됐다는 얘기도 있던데.
예, 그러니까 이거가 지난 4월 3일에 이제 서울 광장에서 이제 열기로 이제 이 주최 측에서 퀴어 축제, 서울 퀴어 축제 주최 측에서 요청을 했는데 4월 6일인가 그때 이제 개신교 단체에서 청소년 회복 콘서트를 열겠다라고 하면서 들어왔어요.
예.
그럼 두 개가 같이 들어오면은 이제 이 서울 광장이 충돌하면 안 되니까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이제 조정을 하는데 서울시에 이거 담당하는 이제 위원회가 있는데 이쪽에서는 이제 뒤에 들어온 이 집회 측을 이제 손을 들어준 겁니다.
아, 뒤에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퀴어 축제를 이제 개최하는 쪽에서는 이걸 아예 못 열게 하기 위해서 지금 한 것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거리 행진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이뤄지는데 이 서울 광장에서는 지금 열지 못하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뭐 을지로에서인가요? 뭐 거기서 연다고.
예.
근데 하여튼 도로 행진은 하는가 보군요. 왜냐하면은 그 대구에서는 그 도로 행진 문제 때문에 대구시하고 경찰 사이에 충돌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도로 행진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집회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법에는 집회를 허가제로 하는 거를 금지하고 있어요. 쉽게 얘기를 하면 허가제가 아니라 누구나 신고를 하고 어떤 식으로 도로를 점용을 해가지고 하겠다라고 하면은 원칙적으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신고제죠. 예.
그런데 이제 대구시에서 이거 이제 홍준표 시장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주요 뭐 도로를 점용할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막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경찰 측에서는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예.
예, 지금 의견이 좀 나오고 있네요. 예.
그러니까 공용 도로면 허가 없이 집회 신고만으로 이제 가능하다라는 게 이제 경찰 측의 입장이고, 심지어 이거를 판단하는 주체는 지자체가 아니라 경찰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뭐 이를테면 그 교통의 흐름을 방해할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 그러니까 집시법에 의하면은 집회 제한 가능 구역이 있기는 합니다. 전국의 88개 지역에 그러니까 교통 도로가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다니는 곳, 이런 곳들은 집회를 제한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사문화됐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한 폭력 시위나 이런 게 아니면은 웬만해서는 다 1분 뭐 특정 시간대에는 다 허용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퀴어 축제가 대구에서 열린 퀴어 축제가 그게 어떤 뭐 폭력 시위나 이렇게 번질 가능성도 없고, 그리고 이미 그 지자체나 개신교 측에서 이거를 축제를 열지, 대구에서 열린 이 축제를 열지 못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법원에서 다 기각을 했습니다.
기각을 했죠.
예, 다 기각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경찰 입장에서도 법원에서 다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본인들이 이거를 막을 경우에는 큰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당연히 이제 허용을 해준 거고, 대구시에서는 반대를 한 거고 뭐 이런 상황이죠.
예. 그러니까 행진은 그동안 늘 있어 왔잖아요. 퀴어 축제에서.
예, 그렇죠.
대구든 서울이든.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를 하면은 뭐 집회를 하면은 태극기 부대 집회도 행진을 하잖아요.
행진하죠. 예.
예, 뭐 민주노총도 행진을 합니다.
하죠. 예.
뭐 다 합니다. 그러니까 행진 자체를 법적으로 막을 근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를테면은 2개 차선만 쓰기로 했는데 우리가 4개 차선을 쓰겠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경찰이 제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해산을 시킬 수도 있고. 그런데 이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뭐 누가 반대한다라고 해서 이거를 막기 시작하면은 근본, 헌법의 근간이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집회 시위를 자유를 보장한 이런 것들이 흔들린다라고 했고, 뭐 예를 들면 판사 중에서 이를테면 보수 개신교계 판사가 없겠습니까? 근데 그분들도 그러니까 퀴어 축제에 개인적으로 신념적으로 뭐 반대를 하든 찬성을 하든 이거는 법적으로는 허가를 해줘야 된다. 당연히 허가가 아니라 집시법과 관련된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유지가 되었던 거죠.
집시법과 관련된 거니까. 예. 예, 아무튼 홍준표 대구시장은 그런 경찰의 입장에 반대하면서 법적으로 좀 대응을 하겠다는 입장인 것 같고, 그런데 최근에 보면은 홍준표 시장뿐만 아니라 오세훈 서울시장이라든가 김진태 강원도지사도 지금 이 퀴어 축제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입장들을 내비치고 있어서, 예, 지금 저희가 제작진이 준비한 게 이제 나와 있는데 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요즘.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국민의힘 쪽에 이제 지자체장들이 이렇게 뭐 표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예전에 그렇다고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들이 다 저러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분위기를 탄다. 이를테면은 이 보수 개신교계가 강력하게 반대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이 본인의 정치적으로 조금 유리하겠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이렇게 한다라는 걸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눈여겨볼 것은 이슬람 사원을 이제 대구에 건설하는 문제를 가지고 개신교계에서 강력하게 반발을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게 왜 일부에서 이렇게 반대를 하는데 나는 이거에 찬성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개신교계에 또 항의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예, 이슬람교를 포용해야 한다는 취지로 올렸죠, 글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또 이거를 좀 이렇게 반발을 무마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이거는 또 퀴어 축제는 강하게 이렇게 뭐 반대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해석도 나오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의 주요 도시에서 이 퀴어 축제는 다 열립니다. 예를 들면 그리고 그 시장들이 다 참석을 했어요. 뉴욕 시장 아담 에릭스, 런던 시장 시다크 칸, 로마 시장 로베르토 구알티에리, 파리 시장 앤 이달고 이런 분들은 본인들이 이 퀴어 축제에 다 참석을 해가지고 뭐 개최를 허가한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러니까 참석을 해가지고 이걸 즐기는 모습들을 다 올렸거든요.
예, 같이 축제를 즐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주요 선진국들은 다 이러고 있는데 저분들의 개인적인 신념은 제가 존중은 합니다만은 저렇게 하는 게 맞는 것이냐. 우리가 글로벌 뭐 G8으로 가겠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전 세계 주요 선진국들에게는 어떻게 비춰질까도 조금 지자체장들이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동성애 부분과 관련해서, 동성애뿐만이 아니죠. 이제 성소수자라고 좀 넓게 표현해야 되겠는데, 이 성소수자 관련해서는 사실 우리나라와 그 외국 서방 국가들의 어떤 분위기나 어떤 포용성이나 이런 게 너무나 달라서 사실은 좀 괴리나 격차가 좀 크다는 생각은 좀 개인적으로 들고, 그런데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 그래도 우리 시민들 사이에서도 좀 변화가 일으킨다는 얘기도 있고요.
예. 그렇죠. 예, 한국 갤럽이 이 문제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이제 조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찬성과 이제 동성 결혼 법제화입니다. 이거는 법제화로 이제 법으로서 허용해 주는 거, 요거에 대해서 찬성.
동성결혼 합법화 얘기죠. 그러니까 미국에선 지금 합법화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미국뿐만 아니라 이제 유럽 국가들 많이 합법화가 돼 있죠.
합법화죠. 예, 미국
예.
그 뒤에는 제가 그거는 좀 말씀드리겠고요.
예, 예.
합법화가 어느 나라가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2013년에는 25%였는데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추세고요.
예. 많이 올랐네요. 예.
올해 5월 달에 조사한 거거든요. 2023년은 최근이죠. 지난달인데 40%까지 찬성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특히 젊은 세대 20대 같은 경우에는 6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세대로 갈수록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열려 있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열려 있다.
요거는 이제 질문이 이런 거예요. 동성애는 사랑의 한 형태인가? 이건 법제하고는 관련 없고 개인적인 의견을 물어본 건데 그렇다가 51%로 더 많습니다.
더 많고.
특히 20대 같은 경우에는 75%, 심지어 50대도 52%로 절반이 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하나의 이게 이제 뭐 선천적이다라는 해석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나한테 해끼치는 거 아니면 좀 허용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내가 관여할 바 아니다, 뭐 이런 식의 좀 개방적인 태도가 조금 많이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동성애와 또 동성결혼 합법화는 완전 별개의 얘기니까 사실은.
그렇죠.
예.
나온 김에 외국 얘기 하신다고 하셨던 그 부분, 예, 동성결혼 합법화 부분이요.
예, 예. 그러니까 동성결혼 합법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1989년에 이제 유럽에서 주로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G7이라고 불리는 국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일본만 빼놓고는 모든 국가가 다 합법화됐고요.
아, 예.
미국 같은 경우에도 2015년, 대만 2019년, 뭐 영국은 2022년 이런 식으로 최근까지 지금 다 합법화가 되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시민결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상속도 받을 수 있게, 이를테면 법적으로 이성 간의 결혼이 주는 그런 혜택을 똑같이 줄 수 있게 이제 하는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는 일본에서도 이를테면 동성 결혼을 막는 것은 위법이다라는 법원 판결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조만간 일본에서도 허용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거든요. 그럼 우리나라가 어쨌든 이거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좀 존중은 하는데 이게 이제 개인의 인권의 문제라고 이제 본다라면은 이것들을 G8을 뭐 지향한다 이렇게 하고 인권을 굉장히 존중하는 국가라고 한다라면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전향적으로 우리나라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이제 그런 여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건 뭐 마지막으로 여담인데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차기 대권 주자로서 이제 손꼽히지 않습니까?
예.
보수 진영에서. 그래서 사실은 중도지향적 전략 혹은 행보 이런 걸 많이 보여왔는데 아까 저희가 소개했듯이 나는 동성애에 반대한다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동성 결혼에 반대한다까지는 모르겠는데 동성애에 반대한다라는 그 표현이 오세훈 시장의 어떤 대권 구도 혹은 중도화 전략에 뭐 얼마나 좀 적절한지 이런 생각이 저는 한편으로는 저 표현에서 저는 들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면은 동성애에 반대한다는 얘기는 나는 왼손잡이에 반대한다, 나는 흑인에 반대한다 이런 거하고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좀 성립이 불가능한 말일 수도 있는데.
성립이 불가능한 거고 뭐 동성결혼 합법화에 반대한다라는 거는 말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조금 오세훈 시장이 좀 너무 또 중도만 지향하는 거 아니야라고 해서 보수 쪽으로 <laughs> 조금 무게추를 살짝 옮기려고 발을 살짝 옮긴 거 아니냐 뭐 이런 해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해석들, 오늘 홍준표, 오세훈 두 시장의 어떤 행보에 대한 해석들을 소개해 주셨는데 그 해석들을 종합해 보면 참 대권을 잡으려는 잠룡들은 고민이 많겠군요. 예.
지금 오락가락하고 있다 뭐 요 정도로 <laughs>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건 김준일 대표의 어떤 개인 의견이라고 저희가 선을 긋겠습니다.
예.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죠. 고맙습니다.
예.
예, 김준일 대표였습니다. 예, 오늘 사사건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오후 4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